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요, 서울중앙시장입니다. 중앙시장. 여기는 주방, 주방용품 같은 거, 그런 거, 뭐 튀김기, 뭐 이것저것 냉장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중앙 음, 제품 있잖아요. 그 전자제품, 뭐 주방용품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저도 여기 순대 순대 그 하는 거를 사러 여기로 왔습니다. 근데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여기가 어디냐면요, 신당역, 신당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. 이 호선, 이 호선, 이 호선 있잖아요. 신당역에서 내리시면은 여기 서울중앙시장이 나옵니다. 그러면 신당역에서 내려서 오시면은 좀만 걸어오시면 중앙시장이 있고, 여기 중앙, 음, 주방용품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여기에 다 뭐 미약가도 맞춰주고요. 순대 뭐 떡볶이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다 맞춰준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, 저도 여기 처음 와봤어요. 여기는 황학동입니다. 황, 황학동. 여기는 서울, 서울중앙시장이었습니다. 신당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. 이 호선 신당역. 주방용품 필요하신 분, 순대 떡볶이 하실 분, 어, 뭐 분식점 하실 분, 뭐 냉장고 필요하신 분 이쪽에 오셔서 사시면 됩니다. 여기는 서울중앙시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